터지기 직전 경기도 광명 마지막 신호 떴습니다. 이건 경기도 광명시 아파트 가격 이야기인데요. 규제로 조정받는 광명시 예상대로 거래량부터 10분의 1토막 났는데요. 그런데 가격은 생각보다 많이 떨어지진 않았습니다. 왜일까요? 물론 수요가 많아서 솔직히 저희는 광명시 오를 것 같습니다. 그게 이 단지 가격을 보시면 잠깐 구독 먼저 눌러주시고 2010년 준공된 광명 이편한 세상 센트레빌 전용 84 7월에 9억 5,500, 9억 9,700, 11억 7천 거래가 나왔습니다. 가격은 떨어지고 있는데요. 왜일까요? 호가를 보니 205동 전세 낀 물건이 8억 9천부터 나오고 최신순으로 9억 8천, 10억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비싼가요? 하나 더 36년차 하안주공 9단지 전용 59 7월에 5억 7,500, 5억 5천, 1층은 4억 9천 거래 완료. 호가를 보면 최근에 7억, 5억 8천, 5억 5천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떠세요? 괜찮나요? 정리하면 경기도 광명시 집값은 주춤하고 있습니다. 살짝 떨어지고 있는데요. 네, 이제 폭락이 시작돼요? 네, 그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627 규제, 대출 제한 때문인데요. 하지만 광명시는 지금 조정이 가능할 때 잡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광명보다 상급지 가격들이 다시 오르고 있어서요. 이러면 결국에 광명시도 오를 거라.